던전앤파이터 정통리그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. 던전앤파이터 프리미어 리그 이천십팔 Spring. 수많은 스타 플레이어를 탄생시키며 던전앤파이터 리그의 역사를 함께해온 결투장 모드. 일 대일이 아닌 삼 대 삼 총력전 모드로 개편. 십육 강 토너먼트를 통해 최강자를 가린다. 그리고 유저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통해 PVE 장르 e스포츠의 무한한 가능성을 선보인 레이드 모드. 대회에 맞춰 더 강력해진 DPL 루크 모드로 진행되며 예선을 통과한 여덟 개 팀이 디피엘을 지배하기 위한 경쟁을 펼친다. 디피엘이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통합된 PVP와 피브이의 액션 쾌감. 더욱 다채롭고 더욱 강력해진 던전앤파이터 프리미어 리그. 사월 육일 오후 여섯 시 개막전. 던전앤파이터 e스포츠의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함께하라.